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후에 사람들의 반응과 주님의 행적에 대한 말씀입니다. 45절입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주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장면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장면을 본 모든 유대인들이 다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때로 과학적 상식을 초월하는 초자연적인 경험이 믿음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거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불치병에서 기적적으로 나았다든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극적으로 살았다든가, 전혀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문제가 해결됐다든가 등등은 사람들을 믿음의 자리로 이끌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만일 그런 초자연적인 현상과 경험을 통해서 믿음을 갖기 원한다거나 또한 그런 경험만으로 계속 믿음을 유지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건강하고 온전한 믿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런 유형의 믿음은 위험하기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부정하진 않지만 그것이 믿음을 위해 오늘날 하나님께 사용하시는 보편적이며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며, 그런 믿음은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가질 수 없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지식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우리 믿음의 준거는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말씀에서 난 믿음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존중하고 가까이하고 듣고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46절입니다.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46절에 의하면 45절에 반해 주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일에 대해 당시 주님을 미워하고 배척하던 바리새인들에게 알린 자도 있었습니다. 곧 주님의 기적을 본 어떤 이들은 주님을 메시아로 믿었고 또 어떤 이들은 주님에 대한 고발거리로 삼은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2절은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통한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믿음은 언제나 남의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주님에 대한 믿음 안에서 우린 주님께 받은 은혜를 은혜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말씀을 공급받고 말씀 속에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현존을 인식하고 주님께 들으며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 그러기에 입만 열면 은혜를 말하며 더 세상적이고 더 물질적이며 거룩한 연합을 깨뜨리고 사랑과 교회와 세상에 대한 책임을 은혜라는 허울로 덮어버리고 약화시키는 것은 거짓 은혜, 거짓 복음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을 들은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긴급히 공회로 모였습니다. 47절의 공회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로 구성된 유대사회 최고의 사법 의결기구인 산헤드린으로 유대인들의 종교적 정치적 문제를 관장하던 무소불위의 자치기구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산헤드린으로 모인 이유는 그들이 누리고 있었던 세상적인 부와 명성과 기득권이 심각하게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지금 그들이 모인 것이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쉽게 놓을 수 없는 것이 부와 명성이며 기득권입니다. 왜냐하면 부와 명성, 기득권이 삶을 편안하고 안전하고 만족스럽게 해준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성공한 삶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와 명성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기득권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가차없이 사람을 짓밟고 죽입니다. 집단의 이기심 앞에서는 그 해를 대표하던 대제사장의 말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부와 명성, 기득권은 분명 세상에서 편안함과 즐거움과 안전함을 보장합니다. 염려와 두려움에 세상을 사는데 큰 의지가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이 영원을 보장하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 영원한 위로, 영원한 안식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도리어 영원한 생명과 기쁨, 위로와 안식을 놓치게 하는 위험한 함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 안에서 부와 명성, 기득권에 대해 내려놓음을 배워가는 사람들입니다. 부와 명성과 기득권으로 주님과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용기 있게 제대로 사용하는 길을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늘 말씀을 통해 그 길을 깨닫고 배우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54절에서 57절은 주님의 행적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주님에 대한 체포 명령에 대한 말씀입니다. 산헤드린의 음모를 들으신 주님은 더 이상 유대 사람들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고 광야에서 가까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마을로 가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의 사람 된 우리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따르고 지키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서로의 믿음을 독려하고 나누며 기도해주는 신실한 믿음의 친구들이 있어야 하고 동시에 홀로 빈들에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신실한 영적 친구들과 하나님과 독대하는 빈들이 우리가 지속적으로 가야 하는 말씀의 여정에 위로와 힘이 되고 마르지 않는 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동도의 교우들과 소중한 신앙의 벗으로 삼고 하나님과 독대하는 빈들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동독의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으로 난 믿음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일정하게 말씀의 삶으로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그리고 홀로 지속적인 말씀의 사람 되어 세워야 할 집을 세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